이제 사회적 현안에 대해 어떤 기준을 가지고 목소리를 낼 것이며 성명서나 선언문 발표 등에 있어서 학우들의 의견을 어떻게 수렴할 것인가 궁금합니다.
사실 이번 시국 같은 경우에는 그 시국선언 자체가 매우 빠르게 진행됐었습니다. 네, 뭐 고려대학교 같은 경우에는 시국선언문의 그런 참여 구성의 문제가 있어서 뭐 탄핵까지 발의됐었다고 알고 있는데요. 사실 저희 뭐 정후보, 부후보 모두 정치 색깔이 있는 것은 아닙니다. 그래서 사회 현안에 대해서 그냥 딱 중도의 입장을 좀 갖고 있는 상황인데, 어찌됐든 이런 시국과 관련된 부분들은 정치색이 아닌 정말로 그 민주주의를 파괴하는 모습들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은 지금 올해 지금 총학생회장의 그런 활동들을 되게 지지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저희 또한 역시 사유서를 작성해서 일부 참여도 했었습니다. 근데 뭐 어찌되었든 그 사회적 현안에 대해서는 저희가 아무리 대표지만 구성원들의 최대한 목소리를 들어서 대변해야 되는 의무로서 존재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좀 최대한의 많은 의견 수렴을 하려고 합니다. 근데 대신 그런 시기적으로 좀 촉박한 상황에서는 사실 중앙운영위원회에서 제일 먼저 이런 현안에 대해서 참여 여부 등을 결정하기 때문에 그 중앙운영위원들과 얼만큼 생산적인 담론을 형성할 것이냐가 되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사실 올 한해 같은 경우에는 이번 중앙운영위원들 모두가 되게 활발한 그런 활동 그런 의견을 많이 제시했기 때문에 그 이번 시국선언문 같은 경우에는 되게 잘 작성됐다. 그러니까 어찌되었든 정치색을 떠나서 그 정치색을 떠난 공통의 그런 의견들을 공통의 의견들을 취합을 해서 그 방향대로 시국선언을 작성하자는 식으로 담론을 형성하였고, 그 이에 그 학생들이 학우분들께서 최대한 많이 좀 동의를 해주셨고 지지를 해주셨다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저도 이런 사례들을 통해서 최대한 생산적인 담론을 형성할 수 있는, 제가 또 의장으로서 중앙운영위원회 의장으로서 그런 식의 어떤 장을 형성하도록 최대한 노력해야 될 거라고 생각들고요. 사회적 현안에 대해서는 그런 생산적인 담론이 거친 이후에 행동 방향을 좀 결정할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대신 뭐 이런 시국과 관련된 부분들은 뭐 적극적인 스탠스를 취한다는 것 자체가 그 주권자로서의 그 정당한 행위라고 생각돼서 시위, 평화 시위라는 전제를 한다면 뭐 시위도 총학생회장 차원에서 좀 가는 게 맞지 않을까. 이게 또 이게 대학생으로서, 대학생 대표로서의 어떤 상징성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은 그 선배들이 일으켰던 그런 민주주의를 이어간다. 저희 회칙에도 나와 있는 민주주의 그 정신을 계승한다. 1조 1항에 그런 부분들에 부합한다라고 생각돼서 충분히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괜찮다라고 생각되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네, 6번 사회현안 참여에 대해서 추가 질문 있으신가요? 네.
네, 홍대신문사 김나경 기자입니다. 그렇다면 사회적 현안 참여에 대해서 그렇게 말씀해 주셨는데, 그럼 다른 대학과의 연대체 구성이나 아니면 함께 행동하는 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그리고 정치적인 색깔이 없다라고 하셨는데 그러면 정치적으로 문제가 되거나 논란이 되는 사안에 대해서는 일절 참여하지 않을 것인지도 좀 궁금합니다.
뭐 두 번째 질문부터 그 뒤에 말씀 주셨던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리자면, 저 정치 색깔이 없기 때문에 어떤 사회 현안에 대해서 접근을 할 때 좀 그나마 좀 최대한 객관적으로 바라볼 수 있지 않을까. 그러니까 문제가 무엇인지, 그러니까 색깔을 떠난 이게 왜 문제인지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할 수 있을 거라는 측면에서의 중도를 말씀드린 거고요. 그리고 뭐 죄송합니다. 그 앞쪽 부분 질문이 뭐였죠? 죄송합니다. 아, 예, 예. 이번에 또 입학금 관련돼서 전국 대학생 연합 관련된 또 그런 행동들이 있었습니다. 사실 그런 정치 성향을 갖고 있는 집단이 들어오는 거는 저는 우선 반대라고 생각 들고요. 당연히 그 학생 대표로서 그리고 학생 자치기구로서 학생 구성원들끼리 구성된 그런 집단으로 형성이 돼서 그런 발언한다는 게 저는 제일 바람직하다고 생각되고, 그런 모임들이 또 대학교 대 대학교의 연합 그런 부분들은 제가 지금 방금 말씀드린 부분이 다 공통적인 사안으로 갖고 있기 때문에 그 대학생 연합으로 구성돼서 좀 더 그 사회적 현안에 대해서 큰 목소리를 낼 수 있다면 그런 부분도 충분히 좋은 방향이다라고 생각됩니다. 사실 뭐 49대 같은 경우에선 사이다를 구성했었고요. 올해 같은 경우에는 전국 대학생 연합으로 통해서 뭐 GDP 1% 달성하고 그다음에 사립대학에서는 입학금 문제들을 다뤘기 때문에 기사화됐던 부분들을 감안해서 충분히 좋은 방향이라고 생각됩니다.
이제 추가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저희가 이번 입학금 소송에서 전체 인원의 3분의 2 이상을 저희 홍익대학교에서 이제 인원이 그 소송을 냈었습니다. 그래서 저희 생각은 이제 뭐 저희가 그런 협의체를 구성하는 과정에서 저희가 이제 뭐 이런 상황은 좀 불편하더라도 이제 억지로 참여해야 되거나 뭐 그런 상황은 일어나지 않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최대한 저희의 참여 결정은 저희 중앙운영위원회 그리고 단과대학 운영위원회 그리고 모든 학우들의 의견이 충분히 반영되게 저희 자체적인 결정에 의해서 참여 불참 여부를 결정하도록 하겠습니다.